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 시간은 경찰청장 김창룡 씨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사주는 갑진년 을해월 신미일 정유시에 해당합니다. 올해 오십구 세이고 현재는 신사대운 임인년에 임하고 있습니다. 이 사주는 수기가 강한 해월에 신미일 유시에 태어난 사주인 것입니다. 물론 시는 저 나름대로 추정한 것입니다. 금이 수기가 왕한 월에 태어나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따뜻한 불기운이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전에도 금수, 상관, 요경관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조후가 절실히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금이 해자축 수월에 태어나면 금수상청으로 머리가 매우 비상하고 총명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화가 용신이 되면은 화토는 겸용신이 되고 화를 생하는 목은 희신이 되고 금은 신약한 경우에는 플러스 한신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운로가 수를 제외한 목화토 금운으로 가면은 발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운로 전체를 보면은 병자운에서 출발하여 정축, 무인, 기묘, 경진, 신사 해서 수운에서 출발하여 목운을 거쳐 화운으로 가고 있는 사주인 것입니다. 따라서 초년에 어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주 원국을 봐도 수기가 왕한 해월이고 또한 이 사주의 공망에 해당하기 때문에 어려운 가정에 자랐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주에서 가장 눈여겨봐야 할 것은 태어난 월인 것입니다. 태어난 월이 엄동설한에 태어나면은 인간관계가 폭넓게 교류되는 것이 아니라 좁게 그리고 깊게 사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은 사람을 사귀어도 많이 사귀는 것이 아니라 몇 명을 사귀면서 매우 깊게 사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인간 교류도 매우 은밀하게 사적으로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김창룡 청장은 경찰대학을 나와 그간의 순탄 대로를 걸어 지금 현재 청장에 이르고 있지만 인간관계는 매우 사적으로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찰대학 출신 나름대로의 하나회처럼 철저한 사조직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공공의 기관이 사조직에 의하여 장악된다면 경찰 조직은 괴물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겨울 태생은 행동에 앞서 먼저 전략적인 머리를 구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의 시작이 느릴지 모르지만 한번 시작한 일은 끝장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을 추진하면서 폭발적인 에너지가 발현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겨울생에서 큰 일을 도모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입니다. 이 사주는 임수가 당령하는 해월에 태어난 것입니다. 임수가 당령하면 경영관리 능력이 탁월한 것입니다. 즉 가치와 고급화를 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임수의 짝은 신금인 것입니다. 그래서 임수가 신금을 만나면 성공할 수 있는 운과 기회가 따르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일간이 신금이기 때문에 임수가 신금을 만나고 갑목까지 만나기 때문에 크게 출세할 수 있는 운과 기회가 온다는 것입니다. 당령이 짝을 얻지 못하면 성공할 수 있는 기, 기회와 운이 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해중에 갑목이 살형하는 날에 태어난 것입니다. 또한 이 사주는 해중에 갑목이 투간하여 정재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살형과 격이 같기 때문에 자신이 맡은 일에 충분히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재주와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충분한 재능과 기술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기회와 운까지 합쳐지면 크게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경찰의 총수인 청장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당연히 짝을 얻고 발현할 수 있는 기운을 얻어 정신기를 갖추었기 때문이고, 또한 격과 사령이 능력과 재능을 갖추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겨울생이기 때문에 자칫하면은 사조직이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나치게 권력을 사유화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태어난 일간이 신금입니다. 신은 날카로운 칼, 총, 무기, 몽둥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금일주는 매우 예리하고 섬세하고 날카로운 것입니다. 따라서 신금일주들은 주로 칼을 쓰는 검찰, 경찰, 군인, 재단사, 의사 이런 직종에 많이 종사합니다. 일지에 미토를 두고 있어 이 또한 현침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현침살은 정확하게 자르고 찌르고 분석하고 해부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현침살이 있으면 의사나 형사나 과학자에 잘 어울리는 것입니다.
일지 미중에는 정을기가 있습니다. 재생관하고 관인상생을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직장생활에 잘 어울리는 것입니다. 정화는 편관이고 기토는 편인이기 때문에 특정직, 특수직, 공무원에 잘 어울리는 것입니다. 일지에 편재를 깔고 있기 때문에 평생 애정의 번뇌가 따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을재와 정화관을 동시에 임하고 있기 때문에 총각득자할 수 있는 그런 사주인 것입니다. 편재가 있어 쿨하고 스케일이 큰 면도 있는 것입니다. 재성이 혼잡된 사주이기 때문에 여자관계가 복잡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한 미토는 재물의 창고이고 갑을목이 투간투출하여 욕심이 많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신미일주의 특징은 여자에게 매우 다정하다가도 냉정하게 돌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금은 싸늘한 숙살지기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신사대운은 사화가 원국에 들어오면 사유축 건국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관이 비겁으로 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체성이 강화됨으로 해서 권력에 저항하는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국기문란이라는 지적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에 대한 결과는 금년이 임진년이고 무신월에 이르면 인사신 사명이 결성되기 때문에 적어도 팔월에는 자신의 처신에 대한 대가를 받을 것으로 추론이 되는 것입니다. 임인년은 정화 용신을 임수가 정임합거하고 인사신 사명이 일어나기 때문에 구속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